네, 이제 제주도 여행까지 마지막 한 발 남겨두고 있습니다.
네, 지금 여행 경비로 돈 많이 썼거든요. 항공료 50만 원에 숙박료 50만 원.
그렇습니다. 이제 더 이상 큰 지출은 없어야겠습니다.
네, 이제 제주렌트카 예약 최저가를 향해 시위를 당기고 있습니다.
끝.
최저가 예약 성공했습니다. 렌트카 금메달.
와, 역시 돌하루팡입니다.
다른 곳이 예약했는데 잘 따라오긴 했지만 저희가 최저가 렌트카와 다양한 혜택을 준비해서 손님들을 좀 더 쉽게 모시고 올 수 있지 않나 그런.